아까 그 이제 직화 반열풍 그리고 열풍에 대한 흐름인데, 지금부터 지금 얘기를 할 부분들이 지금 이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명히 공감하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이해하는 부분들도 있을 것이고 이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불에 대한 얘기는 되게 쉬워요. 왜냐하면 불은 화력이기 때문에 불을 세게 주면 당연히 화력이 좋아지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죠. 그죠? 근데 이제 물에 관한 얘기를 할 텐데, 물이라는 거는 보이지도 않고 수증기로 존재하기 때문에 물을 다룬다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왜 쉽지가 않냐면 그런 개념들이 있어야 돼요, 머릿속에. 그건 어디서 나왔냐면 수많은 관찰 속에서 자연적으로 형성이 됩니다. 그래프만 보고 프로파일만 따라다 보면 그 주변의 소리와 콩에 대한 집중력이 떨어져요. 그런데 드럼이 부딪히는 소리와 안에 들어가는 현상들에 대해서 계속 관찰하다 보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아, 물이 불과 어우러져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커피가 2분이 지나서 2분 30초로 넘어가다 보면 둔탁한 소리가 착착착착 소리에서 약간 슥, 슥, 슥 소리로 바뀝니다. 물론 이제 수분이 그때부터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저는 뭐 결함순위, 자유순위, 뭐 속에 들어 활성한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수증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콩에 들어가 있는 과학적인 얘기가 아니라 그냥 우리가 직관적으로 느낄 수 있는 콩에 들어가 있는 그 수분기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수분은 전 구간에 걸쳐서 빠집니다. 어느 특정 구간에 많이 빠지는 게 아니라 전 구간에 걸쳐서 빠지는데 1차 크랙 때 많이 빠져요. 1차 크랙이 지나고 나면 콩은 많은 수의 수분이 없어진 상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로스팅 하시죠? 로스팅을 할 때 가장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 소형 로스터나 대형 로스터나 상관이 없어요. 큰 커피 회사도 똑같이 질문을 합니다. 뭐라고 질문하냐면 커피가 떫어요. 네, 커피가 떫어요. 커피가 치고 나와요. 이런 얘기를 가장 많이 듣거든요. 가장 많이, 많이 듣는데 대부분 10중 8구가 뭐냐면 그냥 화력 부족이에요. 화력 부족. 불을 많이 못 써요. 자, 불을 많이 못 쓰는 이유는 탈까봐. 그죠? 언제 탈까요? 커피가 언제 타죠?
수분이 다 날아가면.
수분이 다 날아가면 타고, 또 초창기에도 타죠.
예. 그것도 수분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수분. 그러니까 수분이라는 게 이렇게 콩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요. 초반기에는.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저온으로 해요. 저온. 저온으로 해가지고 어느 때 팍 올리냐면 옐로우 단계가 들어오자마자 거긴 최대 화력을 써요. 그러면 왜 그렇게 쓸 수 있을까요? 물론 이제 그때 열을 써도 반응은 좀 나타났는데 이게 생두가 보호를 해줍니다. 자, 수분을 조절해야 된다는 내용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그려야 될 게 뭐냐면 옐로우 단계가 뜨면 커피콩 안에 드럼안은 그냥 뜨거운 사우나실로 봐야 돼요. 뜨거운 사우나실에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보호받는 느낌이 나죠. 강한 불이 들어온다고 해도 수분에 의해서 보호가 됩니다. 근데 이때 수분을 계속 빼줘버리면 콩은 계속 말라가겠죠. 그래서 수분을 적절하게 가지고 놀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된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예외는 있습니다. 프로밭 같은 경우에는 외형이 엄청 큰 반면에 그 안에 그 드럼이 작아요. 근데 걔는 어떤 개념으로 로스터가 설계를 했냐면 얘는 불로 조정한 온도로서 그 커피를 만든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냥 배기가 나가게끔 돼 있어요. 그런 로스터 있는 반면에 보통 우리가 쓸 수 있는 댐퍼가 있는 로스터 같은 경우는 수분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큰 로스터도, 그러니까 프로밭으로도 만들 수는 있긴 한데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냐면, 아, 이런 놈은 그냥 빨리빨리 배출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고, 우리가 수분을 가지고 논다, 수분이랑 같이 뒤엉켜야 된다는 생각을 해야 돼요. 머릿속에. 수분은 타는 것으로부터 보호를 합니다. 초창기에 타버리는 이유는 겉이 먼저 타버려요. 전도에 의해서 표면이 날아가 버린 거야. 그래서 scorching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근데 옐로우 단계를 지나고 나면 커피가 수분기를 머금고 그때 빼버리면 수분을 가보면 착착해요. 손에 젖을 정도로 착착합니다. 옐로우 단계도 커피를 빼보시면 착착해요. 관찰해야 됩니다. 관찰. 얘는 뭐냐면 불로부터 보호를 해주는 거예요. 예, 보호. 그렇죠. 근데 이거를 보호하려면 어떻게 되냐? 여기서 이제 배기가 나오는 거죠. 배기. 배기라는 거는 섞여 있습니다. 섞여 있어요. 배기라는 거는 불의 속성도 있고 물의 속성도 있어요. 물이라는 거는 수증기에 가까운 것이고 불이라는 거는 배기 자체가 대류를 일으키기 때문에 불을 넣어주는 속성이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콩이 있으면 배기는 뚫고 지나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뚫고 지나간다. 훑고 지나간다. 요즘 트렌드는 배기를 많이 이용하는 로스터가 대부분인데 배기 위주, 대류 위주로 가게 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강배전이 힘들어져요. 왜? 수분에 의한 뒤엉켜지는 게 없어지는 거야. 장점은 뭐냐면 콩이 골고루 볶고 라이트한 로스팅이 좋습니다. 1차 전에, 1차 후에 바로 빼거나 하기에는. 그러니까 요즘의 트렌드는 제가 이제 구닥다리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그런 개념을 가지고 로스팅을 하게 되면 더 알고 하는 거랑 모르고 하는 건 다르니까, 콩이 공중에 떠 있다 보니까 잘 익어요. 다 골고루 잘 익혀. 거기에 초점을 둬서 만드는데 진짜 특색 있는 커피를 하고 싶다 그러면 약간 드럼 속도가 느리고 배기를 충분히 가지고 놀 수 있는 로스터가 더 편하다. 지금 시대에서 외면되고 있지만 언제까지 그러한 soury한 커피가 유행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콩이 받쳐주면 좋은데 다시 이제 유행은 돌고 도니까 복고가 되니까 다시 또 약간 묵직한 그런 다크 로스팅이 다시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직화라는 거는 어떤 굽는 형태고 맛에 강조하는 게 유리하고요. 특색을 강조하고 다크 로스팅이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직화라는 게 왜 있냐면 여기 구현 설명을 많이 해야 되는데 이거 굽는 형태인데 얘는 이제 직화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배기를 많이 안 줘요. 배기를 많이 안 주다 보니까 다크 로스팅이라는 거는 수분이 충분히 많이 가지고 있는 형태에 따라서 자기가 원하는 로스팅을 갖고 싶다. 그 정답은 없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면 맛있으면 좋은 거고, 근데 각 그 시대의 부름을 따른 로스팅 머신이 있고 시대의 부름을 따르는 뭐 에스프레소 머신이 있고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논쟁이 많아요. 근데 뭐 어디가 흡열 반응, 어디가 발열 반응 그런 거는 제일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쉽게 생각하겠습니다. 어느 구간이 흡열이고 어느 구간이 발열이고 어느 구간이 1차고 그건 중요한 게 아니라 콩의 열을 지속적으로 계속 안정적으로 콩의 열을 전달해 주는 게 그게 중요하거든요. 그거는 맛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맛과 향. 예전에 제가 로스팅 그 선배, 그러니까 일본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맛은 불이 결정하고 향은 배기가 결정이라고 했는데 그때는 제가 공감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반대로 된 것 같아요. 맛은 수분이 결정을 하고 향은 불이 결정을 해요. 향이 좋은 커피를 하기 위해서 배기를 만지거나 그렇게 하는데 강한 열은 풍부한 향을 만들기 때문에 강한 열을 콩에게 지속적으로 열을 전달해야 되는데 이 전달하는 매체는 수분이에요. 수분이 전달을 해요. 수분에 두 가지가 있는데 콩에 내재되어 있는 그 수분이 끌리면서 전달하는 게 있고 수증기로 인해서 전달하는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근데 결국에는 뭐냐면 콩에 열을 지속적으로 콩을 자극하고 전달을 해야 되는데, 어느 구간에서는 전달을 못하게 만들어. 그게 바로 발열 반응이 있을 때예요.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여기서 불을 빼버리는 로스터들이 되게 많아요. 일본은 거의 여기서 빼버립니다. 예, 불을 안 집어넣어요. 왜? 어차피 콩이 열을 못 받으니까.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여기까지 와셨으니까 이것만 꼭 알아갔으면 좋겠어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가 불과 물이 뒤엉켜야 좋은 로스터가 된다는 거고, 두 번째가 뭐냐면 커피를 두 번 익혀라는 거예요. 커피를 두 번 익혀라. 두 번 익혀라는 거는 머릿속에 계속 개념을 가지고 로스팅을 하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한 번에 다 끝낼 수 있으면 끝내면 좋은데 안 되면 두 번까지 가라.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불 조절이 있어야 되고 열 손실이 있으면 안 되고 1차 이후에는 바로 흡열 반응이라는 걸 생각을 해야 돼요. 이런 개념이 있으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1차 이후에도 자기가 불을 줄 수 있는 여력이 생겨요. 1차는 발열 반응이기 때문에 불을 못 받지만 1차 이후에 곧바로 흡열 반응이 이어진다고 생각을 하면 커피를 두 번 익힐 수 있는 의지가 생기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로스팅을 하기 위해서. 이런 거는 실수를 막을 수도 있어요. 자기가 언더가 났는데 한 번 더 익힐 기회가 생긴 거다. 두 번째 세컨 찬스가 있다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불과 물의 합도 중요하고 두 번 익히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로스팅의 어떻게 보면 핵심이 될 수가 있고요. 배기와 대류는 아까 설명을 했기 때문에, 자, 이산화탄소 가스를 하는데 수분도 같이 나가요. 근데 수분은 보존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 우리가 배기를 두려워하는 이유는 텁텁한 커피가 나와서 배기가 두렵잖아요. 그죠? 수분은 조절의 대상이 아니라 혈관을 통해서 지나가는 수분은 클린 컵 때문에 포기할 게 아니라 굉장히 제거의 대상이 아니라 조절의 대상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생각을 해요. 또 있죠. 수분에 대한 얘기에. 수분이 뒤엉켜서 같이 불과 더불어 있어야 되는 거고, 자, 드럼 안은 사우나실이다. 이것도 개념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좋은 로스터의 조건은 화력이 세게와 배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언더가 나고 있었어요. 커피가. 불을 세게 못 줬더라고요. 언더가 나는 거는 당연한데 또 언더가 나는 중에서 배기를 잘 못 건드려 가지고 이제 났어요. 근데 그 로스터 같은 경우에는 매번 그 세팅을 다시 해줘야 되는 로스터예요. 근데 좋은 로스터는 이제 화력과 배기 세팅이 잘 돼 있고 인간적인 개입이 없는 로스터로 지금 변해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러한 세미나를 하는 게 정말 맞나 싶어요. 왜냐하면 나중에는 이런 고민을 안 할 텐데 내가 이걸 해야 되냐 하는데, 그런데 내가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거는 뭐냐면 정말 나는 내가 그렇게 되고 싶다는 게 아니라 정말 머리를 한 대 뛰어 맞는, 뒤통수 한 대 탁 맞는 그런 커피를 맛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런 커피는 무난한 커피 속에서 안 나와요. 어떤 데서 나오냐? 일본 같은 데서 골몰하고 있는 사람들이 나오겠죠. 아, 이제 무릎 꿇고 싶어하는 커피. 그래서 그러한 고민을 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정말 좋겠다 생각을 하고 이런 세미나를 하는 겁니다. 왜? 앞으로는 전기밥솥에 있는 데만 커피, 전기밥솥에 있으면 맛있는 밥을 안 만들 거 아니에요. 근데 1% 시장은 엄청 맛있는 밥을 만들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그죠? 그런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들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거의 단초가 뭐냐면 불과 물에 있다라고 그냥 저는 과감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형 로스터는 댐퍼를 작은 로스터 쓰시죠. 댐퍼를 되게 잘 활용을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활용하고 계십니까?
네.
작은 로스터는 어떤 개념으로 로스팅을 해야 되냐면 뚜껑을 그냥 닫는다. 그렇죠? 그런 개념으로 로스팅하고 계시죠. 네. 그래서 소형 로스터 위주로 하시는 분들은 소형 로스터가 많으니까 댐퍼를 활용을 해야 된다. 제 로스터는 그게 크게 의미가 없던데요? 라고 말하는 수 있어요. 그렇죠? 그건 좋은 로스터 쓰시는 분들은. 자, 이제 결론하겠습니다. 자, 배기 굉장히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해요. 1차 이후에 지나친 배기는 콩을 태운다. 2차 때 이제 그 1차 이후에 이제 트러블들이 굉장히 많고 이게 chipping이라고 하죠. 터져버리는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는 이유가 이 배기가 상당히 세요. 배기라는 게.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1차 이후에 이제 그 최소 화력으로, 그러니까 최소 배기로 이제 쭉 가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나치게 이제 콩에 대해서 이제 지나친 배기는 대류열이라고 반열풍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기 되게 힘들었죠. 그죠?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그래프를 만들어 봤는데, 자, 물과 불의 합이라는 게 완전한 커피를 만들기 위한 이제 조건인데, 어떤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다 보면요, 불이라는 거는 전도, 복사, 대류로 존재를 합니다. 전도, 복사열은 드럼에서 나오는 열인 것이고, 대류열이라는 거는 배기에 의한 흐름 내지는 배기 펌프에 의한 모터에 의한 흐름에 나오는 열이 있습니다. 그 중간 단계에 수분이라는 게 있어요. 다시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완전한 형태로 커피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물과 불의 어떤 적절한 조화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불이 너무 셌을 경우에는 어떤 파삭한 커피가 나오고요. 물이 셌을 경우에는 촉촉한 커피가 나와요. 그래서 아까 처음에 그 수시로 넘나드는다 그랬잖아요. 아니, 찜이면 찜이고 구이면 구이지 왜 수시로 넘나들어야 되냐면 조절을 하는 거예요. 로스터가 수분으로. 정상적으로 열을 조절하지 않았을 경우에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bottom out이 되고 올라가는데 살짝 꺾이는 현상이 나타나죠. 그죠? 네. 사실은 이제 수분 때문에 그래요. 수분. 수분을 날리기 위해서, 수분을 배출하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는 것도 그게 1차적인 거고, 두 번째가 뭐냐면 그 안이 수분으로 자득 차 있어요. 아까 사우나 얘기한 것처럼. 그래서 정상적인 불을 갖다가 조절을 안 했을 때, 배기를 고정해 놓고 했었을 때 약간 이게 떨어지는 현상들이 나타나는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수분이라는 게 그 어떠한 그 콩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표현을 써요. 그 boil이라고 써. Boil. 끓는다는 표현을 쓰거든요. 영어에 보면 boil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수분에 의해서 그 콩에 존재하고 있는 열에 의해서 그 열을 전달시키는 거예요. 완전한 형태의 콩이 존재하기, 원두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불과 물의 합이 있어야 되는데, 이 물이라는 역할이 뭐냐면 원두 내에서 수분에 의해서 열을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과 원두를 보호해주는 역할 두 가지를 갖는 겁니다. 불과 물의 합 완전한 형태. 그리고 벗겨보면 로스팅 한 결과물을 보고 콩을 갈았을 때 수분이 많이 없는 로스터 같은 경우, 그 콩 같은 경우에는 갈 때 가는 소리가 어때요? 파사삭 파사삭 하죠? 좀 약간 라이트 파삭파삭 하죠? 예. 가볍고. 그리고 있는 것들은 자꾸 둥탁하고. 그래서 어떤 완전한 형태라는 거는 이 안에서 존재를 해야 되는데, 너무 파삭한 거와 수분기를 동시에 갖고 있는 그러한 형태가 있으려면 물이 필요하다. 이게 첫 번째 결론이고요. 두 번째는 수분에 의해서 이제 보호를 받지 못했을 때 나타나는 형태들, 이런 scorching이라는 곁이 타버리는 거죠. 왜 이게 아직 나오지 않았을 때 그냥 겉만 먼저 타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대류열이 세기 때문에 뚫고 지나가니까 깨져버리는 거고, 어떻게 이걸 막을 수 있냐? 1차 때 그냥 배기를 잡아버리면 이런 현상들이 많이 줄어듭니다. 이거는 수분의 보호장치에 대해서 얘기한 거고요. 두 번째, 완전한 맛에 대한 얘기인데요. 자, 전도 복사는 향을 형성하는데 기여를 하고 맛 형성에는 물이 필요합니다. 자, 물이 가수분해 형태로 맛에 영향을 준다. 수분기가 많은 게 맛있다. 뉴크랍이 맛있다. 그래서 이놈들을 잘 합성을 시키기 위해서는 불과 더불어서 일정 부분 합성을 시키게끔 열을 가해줘야 된다. 그 부분을 맛의 형성인 물이고, 향이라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아직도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불이 세면 향이 좋은 향이 많이 나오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향은 불의 영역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잘못 이루어졌을 때 지나치게 불이 낮거나 baked 된다는 거는 지나치게 불이 낮을 때 나타나는 현상들이거든요. 너무 저온으로 길게 끓어버렸을 경우에, sweet한 맛들, 카라멜 맛들은 불과 물이 조화롭게 됐을 때, 그리고 soury하고 비터한 맛들은 물이 너무 많았을 때, 물이 많다는 것들은 수증기 형태로 배출이 되지 않았을 때 soury하고 비터한 맛이 나온다. 그래서 이러한 걸로 설명되어질 수 있다. 자, 끝났습니다.
그로우빈스, 커피와 함께 성장하다, 그런 이제 슬로건을 가지고 있고요. 저희 이제 지금 주변에 있는 공간은 저는 우리나라의 어떤 전체적인 그 전 국민의 커피의 어떤 지식을 약간 좀 높이는 역할을 하고 싶다. 그런 차원에서 저희 미션을 커피 총량을 높이고 또 모든 정보를 수집해서 가르치자. 이렇게 이제 정한 상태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들으시면서 관통하고 있는 얘기가 저는 한 단어가 생각이 났어요. 이제 온고지신이라고. 그러니까 옛 것을 익히고 새 것을 이제 배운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 저도 사실 옛날식으로 한 20년간 로스팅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언제든지 저런 이제 위철원 대표님 같은 분이 이런 책을 많이 써내고 또 이런 것들을 또 더 디벨롭 시켜주시는 그런 매거진이나 여러 가지 매체에서 또 이런 분들을 부각시켰을 때 커피가 상생할 수 있는 시장으로 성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했었고요.
1은 조금 다른 게 댐퍼 개념 부분은 완전히 달라요.
네네.
그런 개념 자체가 없기 때문에, 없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수동으로 조작하는 개념하고는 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심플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더 많은 걸 공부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냥 저는 그냥 단순하게 생각했어요. 볶아서 먹어보고 볶아서 먹어보고 이게 기본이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안 되면은 어떤 로스터를 데리고 와도 이게 뭔지 몰라요.
그래서 60kg나 지금 커피바 30kg 할 때도 프로파일 잡을 때도 그 뭐 예전에 알고 있는 이제 1kg짜리 이런 걸 바탕으로 데이터를 집어넣고 볶아서 먹어보고, 아, 이 부분이 좀 이상하다 싶으면 더 세밀하게 조절해보고, 그런 식으로 해서 한두 달, 아, 길게는 뭐 1년 내내 조절해야 되겠죠. 옛날 환경이 바뀌니까.
오늘 축하드리려고 왔고요.
예.
그리고 또 그냥 놀려고 왔습니다. 그냥 놀려고 왔고요. 예. 그리고 저 오늘 책 6권 샀어요.
아, 6권 사셨어요. 박수, 박수.
오늘 세미나 주제가 불과 물의 합이었는데 가장 궁금했던 점 여쭙고 싶어가지고 아까 수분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하셨을 때 배기를 가두고 그 안에서 수분을 활용하는 것을 말씀 주셨잖아요. 그랬을 때 어떻게 접목하면 좋을지.
첫 번째 질문이 그 화력 조절에서 그 댐퍼의 역할, 화력 조절에서 그 댐퍼 역할, 그렇죠? 근데 그 얘기를 먼저 할게요. 그거랑 그거랑 다 같이 그냥 얘기를 할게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극단적으로 표현을 할게요. 처음에 화력을 잡아버리면 그 수분을 그냥 아예 다 닫고 사례를 통해서 설명을 하면 처음에 닫아버리면 안에 있는 열을 보존하기는 편해요. 작은 화력이라든지 그럴 땐 처음에 닫고 시작하는 부분들이 그 부분이거든요. 그러다가 계속 닫아 있으면 대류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 가면 열을 못 받아요. 닫아놓은 게 안 좋은 현상이 나타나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배기를 일으켜야 되는 거고, 1차 크랙이 시작되면 지나친 배기가 나오기 때문에 열어주는 거고, 1차가 끝나면 완전히 닫아버려도 로스팅이 가능합니다. 그런 식으로 내가 극단적으로 표현을 했어요. 완전히 닫고 열고 개방 다시 닫음. 이 선에서 움직이면 돼요. 열 전달 측면에서 잡아놓으면 열이 전달이 되는 거고, 초반에는, 후반에는, 중반에는 열어야 열이 전달이 되는 거고, 후반은 1차 크랙이 지나버리면 어느 액션도 콩에는 큰 영향을 주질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듣는 과정 중에 디벨롭이라는 표현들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오해가 되게 많이 생겨요. 1차 크랙과 2차 크랙 사이에 디벨롭이라는 구간을 미국에서 이제 그걸 칭했는데 사람들이 그 구간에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색깔이 변하지 맛과 향의 변화는 그 전에 다 이루어져요. 그래서 1차 크랙 전에 많은 부분들을 해결을 해야 되고 1차와 2차 사이에서는 그냥 봐가면서 이걸 그냥 드러내는 배출만 하는 기간으로 이용을 해야 되는 것이고, 또 부족한 열을 보충해주는 역할을 할 때 1차와 2차 사이가 디벨롭 구간이 필요한 것이고, 그 댐퍼의 역할, 그만큼 그거는 대류를 일으키고 콩을 익는 데 역할에 그거는 댐퍼의 역할이 중요하다. 저런 댐퍼가 달려있는 자동 머신 같은 경우에 대형 로스터 하는 다루는 친구들이랑도 많이 연락을 해요. 많이 질문을 합니다. 자기 로스터에 어떻게 적용을 시켰는지, 시켜야 되는지에 대해서 적용을 하는데, 정답을 얘기할게요. 본질은 변하지 않아요. 예, 콩이 갖고 있는 불과 물의 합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 본질은 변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1kg를 사용하다 60kg를 사용하면 편해요. 근데 60kg를 사용하다 2kg는 사용이 불가능해요. 그만큼 변수들이 많아. 그러니까 움직일 수 있는 옵션들이 많지가 않아요. 대형 로스터 같은 경우에는 배기도 고정되어 있을 뿐더러. 그래서 그것도 똑같은 형태로다가 수분을 관찰을 하는데 어느 시점에 화력이 수분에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불을 넣고 빼고 빼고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거는 그렇게 넘어가야 되는 거고, 되게 새로운 기계가 나오면 혹하죠. 근데 변하는 게 없어요. 어떻게 배기를 가지고 갈 것이냐라고 이제 질문을 하셨어요. 자, 커피 로스팅에 있어 어떤 신비로운 거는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어떤 다양한 기술도 존재하지가 않아요. 커피에 어떻게 지속적으로 열을 주고 얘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적절한 시간에 늘어지지 않고 최정점을 찍을 때 로스팅 시간을 완성해서 빼내냐, 여기에 이제 생각이 났는데,
이런 현재 로스팅을 하고 있는 분들을 좀 모아서 자담의 토론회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다양한 얘기들을 좀 들어보고 다양한 해답도 같이 구해보고 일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토론을 하면서 어떤 답을 구해보고 여러 사람 얘기를 들어보고 하는 자리가 만들어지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오늘 들었어요.
공식적인 행사 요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일만시간 커피 로스팅 파이팅!